귓가를 스치며 세차게 부는 바람, 허공이 아닌 내 마음을 가르네. 바람의 뒤를 쫓고 있는 것인가? 발걸음을 재촉해도 잡히지 않네. 무엇을 지키려 하는 것일까? 결국은 흘러가 버릴 것들을 무엇을 남길 수 있단 말인가? 역사만이 우릴 기억할 뿐, 불어오는 바람처럼 사라져버릴지라도 승리를 이루고 이 나라를 일으키네. 꽃 한 송이 떨어지네 그대와 나의 이름에.
제갈량 이놈이 날 놀리는구나.
승상, 말들이 너무 지쳐 전투는 어렵겠습니다.
관우는 신의를 중히 여기는 자가 아닙니까? 승상께서 과거에 베푼 은혜가 있으니 간곡히 부탁을 하면 우리를 살려줄 것이옵니다. 승상, 그 방법이 아니면 목숨을 부지할 길이 없습니다.
관장군 안녕하셨소.
승상께서 언제 나오시는지 기다리고 있었소.
지금 우리 군이 곤경에 처했어. 옛 인연을 생각해서 선처를 베풀어 주시는 건 어떠?
과거에 은혜를 입었던 것은 사실이나 백마전투에서 안량과 문추를 제거한 것으로 은혜를 갚았다 생각하오. 어찌 사사로운 정을 요구하시는 게요?
관장군, 관문을 통과하도록 도와준 일을 잊었단 말이오. 대장군은 신의를 지킨다 해서 더군다나 장군은 춘추를 경전으로 삼고 있으니 대의를 지키리라 믿소.
길을 내주어라!
아, 이리!
관장군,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병사가 몇인가?
37명입니다.
저길 보십시오. 이젠 정말 끝이란 말인가?
승상! 조인이 승상을 모시러 왔습니다.
승상, 포위됐을 때도 당당하시더니 안전하게 돌아온 지금 왜 통곡을 하십니까?
곽가가 내 곁에 있었다면 이런 패배를 당하지 않을 것을 생각하니 억울해서 그러네. 곽가! 곽가! 나는 호도로 들어가 진영을 재정비하고 돌아오겠다. 조인 장군은 긴급한 상황이 닥치면 이것을 열어보아라.
예.
주공, 배전한 조조 진영에서 군마와 도검을 노획하였습니다.
주공, 저희도 전함 30여 척과 많은 양의 병기를 노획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모두들 수고했어. 군사의 예측이 적중했어.
형님, 통쾌합니다. 통쾌해요. 이렇게 통쾌한 승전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군사 정말 대단하십니다. <laughs>
관장군. 관장군이야말로 대단하십니다. 세상을 어지럽히는 악의 무리를 제거하셨으니 이번 전투의 1등 공신은 장군이십니다.
날 죽여주시오.
예? 조조가 화용도를 지나가지 않았습니까?
지나갔소. 허나 내가 무능하여 그를 놓쳤소.
그렇다면 전리품은 얻으셨습니까?
얻지 못했소.
보아하니 지나간 예정에 이끌린 나머지 조조를 놓아주셨군요. 서면으로 약조를 하셨으니 군법으로 처리하도록 하지요. 여봐라! 관장군을 참수하여라!
용서해 주십시오. 속죄할 기회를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선처를 베풀어 주십시오.
군사, 관우가 군법을 어긴 것은 명백하오. 허나 지난날의 공적을 생각해서 속죄할 기회를 주시기 바라오.
그렇다면 주공의 뜻대로 하시지요.
감사합니다.
적벽대전이 막을 내리자 주유는 대군을 이끌고 북으로 향했다. 남군을 차지하기 위한 것이었다.
저희 주공께서 선물을 보내셨습니다.
지금 유장군께서는 어디에 계신가?
유강구에 계십니다.
어? 제갈량도 함께 있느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유장군께 내가 내일 직접 유강구로 가서 인사드리겠다 전해주게.
예.
도독, 유비가 왜 유강구로 갔을까요?
남군을 차지하기 위해서죠.
어? 우리가 천신만고 끝에 조조를 내몰았거늘 어찌 아무 수고도 없이 남군을 차지하려 할 수 있단 말이오.
내가 유비였어도 같은 생각을 했을 것이요.
그럼 이제 어떡하실 거요?
내일 가서 상황을 살핀 후에 일사천리로 처리해버릴 생각입니다. 주유는 유비에게 감사 인사를 전한다는 빌미로 군대를 이끌고 유강구로 달려갔다 기회를 노려 유비를 제거하려 했으나 유강구에 진을 치고 있던 유비 진영의 기세에 눌려 계획을 포기하는데. 드시지요.
드시지요.
유공께서는 남군을 공략하기 위해서 진을 치고 계신 것입니까?
도독께서 남군을 공략하신다기에 도우러 왔습니다. 도독께서 생각이 없으시면 제가 차지하지요.
<laughs> 남군은 이미 내 손 안에 있지 않소. 어찌 남군을 포기하겠소?
도독, 조인을 남군에 남겨두고 간 것을 보면 분명 조조의 음모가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조인도 용맹한 자이니 승패는 아직 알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일 내가 패하게 되면 유공께서 차지하시지요. 아?
좋소. 제갈 책사와 노책사께서 증인을 서주시오. 도독, 나중에 후회하지 마십시오.
대장부가 말을 뱉었으면 지켜야죠.
좋은 방법입니다. 오나라가 먼저 남군을 친 후 실패를 하게 되면 우리 군이 나서도록 하지요.
좋소. 약조한 것이오.
도독께서 남군을 차지하시길 기원합니다.
제갈 선생의 축하는 미리 받아두겠소. 마십시다.
도독, 어찌해서 유비가 남군을 차지하겠다 한 것을 막지 않으시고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이오?
어차피 우리가 남군을 차지하게 될 것인데 뭐 어떻소?
군사, 근거지를 갖는 것이 오랜 꿈이었소. 주유가 남군을 차지하게 된다면 또 한 번 꿈을 잃는 것이 아니요.
걱정 마십시오. 조인과 한바탕 사륙전을 벌이는 것은 주유가 될 것이고 남군성의 주인은 주공께서 될 것입니다.
장군! 주유가 이미 강을 건넜다고 한다. 장흠을 선봉으로 하는 군대는 지금 남군을 향해 진격하고 있는 중이고, 감녕이 통솔하는 군대는 지금 이릉을 향하고 있다. 조홍 장군은 이릉으로 달려가 아군을 도와 함께 싸우도록 하라. 알겠는가? 예. 이번 남군에서의 전투는 방어를 목표로 해야 하오.
지금으로서는 바닥으로 떨어진 우리 군의 사기를 높이는 것이 중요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적의 군을 이끌고 오나라 군대와의 사생결투를 벌이겠습니다.
알겠소.
진격하라!
장군님! 조홍 장군께서 이릉 지원을 요청하셨습니다.
이릉을 놓치면 남군도 위태롭습니다. 지원군을 보내 이릉을 되찾으십시오.
맞는 말이다. 어?
이릉으로 향하는 도중에 주유의 맹렬한 공격을 받은 조인은 결국 남군으로 퇴각하게 된다.
이릉이 함락되고 남군이 위태로운 상황이니 이제 승상의 주머니를 열 때가 온 것 같군. 응? 아니, 참으로 절묘한 계략이 아니던가.
성에 깃발이 저렇게 꽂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병사들이 없는 걸 보니 아마도 지금쯤 허리춤에 짐들을 메고 있나 보구나.
도망갈 생각이겠지.
도망? 어림도 없는 일이지.
공격하라!
개석가라! 입성하라!
과연 대단한 계략이군! 하하! 주하라!
도독! 걱정 마십시오! 능통이 왔습니다!
화살에 독이 있어 절대 안정이 필요합니다. 충격을 받게 되면 상처가 덧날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조요의 애송아! 강에서 불장난이라 할 줄 알았지. 계략에 속아 넘어가는 멍청이에 불과했구나. 독화살에 맞았으니 이제 네 놈이 죽을 날도 멀지 않았다.
저 북소리는 무엇인가?
실전 훈련 중입니다.
됐소! 감히 누굴 속이려 드는 것이오? 어서 출전 준비를 해야 할 것 아니오?
도둑께서 독화살에 맞으셨으니 지금은 안정을 취하셔야 합니다. 건강을 회복하신 후에 출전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안 돼요!
예.
나라의 녹을 먹는 장수로서 죽어도 전장에서 죽겠소!
아니,
주유의 송아! 꼴이 말이 아니구나!
내 이놈! 난 멀쩡하다! 독화살 따위에 쓰러질 내가 아니다!
여봐라! 다들 주유를 향해 욕을 퍼부어라!
주유, 때가 됐다! 어서 관이나 준비해라! 몇 자리도 알아봐야 하지 않느냐! 진격하라!
자네들도 내 연기에 깜빡 속아 넘어갔군. <laughs>
장군, 주유는 죽었소?
예, 동호의 군사 몇 명이 항복하러 왔는데 그중 2명은 포로로 잡혔던 우리 군사였습니다. 그들에 의하면 오늘 전장에 나온 주유의 상처가 덧나는 바람에 막사에 누워 죽을 시간만 기다리고 있다 합니다.
보아하니 주유가 오늘 밤을 넘기기 어려울 것 같으니 갑옷을 벗지 않겠소.
오늘 밤에 습격할 계획이십니까?
그렇소. 우와! 아, 위험하다. 철군하라!
피하시죠! 어서!
우리 군이 전멸했으니 남군은 지키기 어렵게 됐소. 우선 양양으로 후퇴해야겠소.
도독의 훌륭한 지략으로 또다시 조조군을 무찔렀습니다.
어서 유비와 제갈량에게 사람을 보내도록 하게. 승전 축하연에 참석해달라고 말일세.
<laughs> 도독, 죄송합니다. 제갈 군사의 명을 받아 남군을 벌써 장악했습니다.
고약한 놈들! 성을 공격하라!
이럴 수가! 남군을 되찾아야 한다!
도독, 남군을 당장 되찾기는 힘들어 보이니 유비가 먼저 가기 전에 형주와 양양을 공략하시죠.
그렇습니다. 그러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좋소. 군사를 줄 테니 정보는 양양, 감령은 형주를 점령하도록 하시오. 남군은 그 다음에 되찾으면 되겠군.
예. 대도독! 대도독! 장비는 형주를, 관우는 양양을 점령했답니다.
뭐라?
제갈량이 조인의 병부를 이용해서 형주의 수군과 양양의 하후돈을 속여 남군으로 보냈답니다. 그 사이에 장비와 관우는 손에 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형주와 양양을 점령했다고 합니다.
제갈량이 어떻게 병부를 손에 넣었단 말이냐?
조인의 병부를 맡고 있는 진교를 손아귀에 넣었으니 병부를 차지하게 된 것이겠지요. 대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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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귓가를 스치며 세차게 부는 바람 허공이 아니.